파이 다 먹었나? 아, 근데 비가, 응? 이게 올려면 좀 시원하게 쏟아지지. 찔끔 했다가 그쳤다가, 응? 천둥 번개는 요란하게 치면서, 응? 지금 또 올려 그러네 또. 응? 뭐냐? 물 안 마시나 이제? 물도 마셔야지. 옳지. 옳지, 우리 파이. 응? 그렇지. 우리 파이. 아이고, 잘생겼다, 우리 파이. 와, 비 진짜, 응? 기분 나쁘게 오는 비네, 오늘은. 그렇지. <laughs> 오, 우리 파이. 오. <laughs> 우리 파이. 파이 물 안 마시나? 응? 아까 너무 많이 마셨어. 아이고, 파이 또 졸립네. 좀 자고 있어. 그렇지. 아이고, 이뻐. 우리 파이. 아유, 이렇게 얌전히 앉아있어. 그렇지.